뉴스발전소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오늘 우원식 국회의장을 예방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미 알고 있듯 우원식은 정치적 중립 의무를 지키지 않은 역대 최악의 국회의장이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관련 영상 보시겠습니다.
여야 대치 국면이 지금 아주 많이 강화되는, 어제도 참 국민들 보시기에 좋지 않은 장면이었던 것 같은데, 어, 국회의장으로서 걱정이 참 큽니다. 그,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잘 해야 된다고 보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가장 중심에 놓고, 어, 그, 그것이 대한민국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국회가 무엇을 할 것인지 이런 일들을 머리를 맞대고 잘 해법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는 여도 야도 진보도 보수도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국회의장과 또 국민의힘의 원내대표 또 당대표님과 함께 해법을 잘 찾아나가기를 기대하고요. 어, 앞으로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늘 상의하고 또 만나서 협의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도록 하고, 국회의장도 그런 과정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바쁘신 중에 네. 뭐 바쁘신 중에 시간 내주신 국회의장께 감사드립니다. 사실 오늘 당대표 되고 나서 인사도 드릴 겸 또 출국하시는데 또 잘 다녀오십사 이렇게 인사 말씀 겸 해서 오늘 일정을 잡았는데, 또 오늘 아침에 또 갑작스런 압수수색이 대대적으로 있으면서 성격이 좀 무거운 자리가 된 것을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제 우리가 정기국회 개회식을 하면서 의장님께서 일하는 국회, 일하는 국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제 개회식이 끝나자마자 우리 당 의원들, 더구나 우리 당의 원내대표를 지내셨던 우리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뭐 자택은 물론 지역 사무실, 회관까지 압수수색을 하고 원내대표실이나 원내행정국까지 압수수색하는 것은 수사의 필요성을 고려하더라도 지나치게 과도한 압수수색이고.
장동혁이 이재명과 정청래를 잡을 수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